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은 가물었는데 비가 오늘 한 십 밀리미터 조금 넘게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마늘밭에 왔습니다. 이쪽은 양파, 장기 저장 양파고 이쪽은 이제 홍산 마늘을 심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을 심었고 여기는 이제 주아씨를 이제 받아서 뿌린 겁니다. 요거 한 열 개씩 넣어가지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마늘 농사는 이제 밑거름 위주로 많이 농사를 이제 짓는 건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거름을 좀 못한 경우는 이제 날씨가 해동되면서 봄에 이제 삼월 한 초순서부터 삼월 말까지 이제 질소질 요소 비료를 이렇게 약하게 한두 번 정도 뿌려주면 이제 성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월 달에는 이제 거의 저 마늘이나 양파에는 이제 추비를 주지 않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밑거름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여기 황상 잎상 가리를 조금 뿌리려고 조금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비가 쏟아지길래 염화가리도 물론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잎상으로 돼 있어서 이제 약하게 한번 뿌려줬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주지 않을 건데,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삼월 말에 이제 질소질 비료를 마치고 이제 가리도 주시려면 늦어도 사월 초까지는 주셔야지 그 이, 에, 이상 날짜가 지나서는 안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가리는 질소질 비료가 아니고 말 그대로 알맹이가 커지고 또 이제 당도도 좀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장성도 좀 좋고 양파도 이제 커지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도움이 돼서 또 이파리도 떡잎이 덜 되고 그래서 이제 한 번만 이제 뿌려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늦게 이제 사월 달에 이제 막 이 질소질 같은 거를 마늘이나 양파에 주게 되면 양파도 이제 벌마늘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늘은 이제 쪽수가 안 생기고 이제 저기 마늘도 안 생기면서 통이로다가 이제 그 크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파리 사이에서 또 가지가 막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마늘 아주 품질을 떨어뜨리고 이제 마늘 수확할 때 이제 많이 버리는 것이 나오니까 절대 이 차라리 조금 알맹이가 조금 작은 게 낫지, 이 거름을 이제 사월 달에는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초순까지는 저는 추비나, 추비 주는 게 이 질소가 아니고 이 황산 가리나 염화가리 조금 뿌려주는 거지, 절대 주시면 예, 마늘이 이파리 사이에서 가지가 올라오고 또 마늘도 캐보면 쪽수가 안 되고 그냥 통으로다가 쭉쟁이만 있고 그러니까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지나가다 보면 이제 마늘 농사를 이제 많이들 심으시는데 지금까지도 싹이 조금만 내밀고 못 올라온 거는 예, 작년 가을에 마늘 심을 때 거름을 많이 줘가지고 뿌리에서 이제 잔뿌리가 나, 나올 때 삭어 가지고 못 올라오는 거니까 거기다 추가로 더 거름 주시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늘은 물론 밑거름을 많이 하셔, 하셔야 되지만 밑거름 많이 하실 때는 미리 하셔야, 하셔야 돼. 예, 갑자기 비료를 많이 내고 퇴비를 너무 많이 내고 마늘을 심게 되면, 예, 마늘 싹이 뿌리를 잡아서 겨울을 잘 나야 되는데 뿌리를 못 나가지고, 예, 봄에 칭다리가 많이 지고 나오지도 못하고 또 나온 것도 누렇게 떡잎되고 그러니까, 예, 마늘 농사 지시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 비가 이제 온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예, 사월 이제 오일인데 저는 이제 황산가리나 잎산가리를 염화가리나 이렇게 조금 뿌려둔다는 말씀을 드리고, 절대 질소는 이제 사월 달에 주시지 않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